나이가 들수록 굵고 길어지는 눈썹, 코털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젊은 시절 왕성하게 자라던 머리카락은 점점 가늘어지는데 왜 눈썹, 코털은 나이가 들수록 더 돋보이게 되는 걸까요? 그 비밀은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과 모낭의 민감도 차이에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나이가 들면서 DHT, 즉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으로 변환됩니다. 이 DHT가 흥미로운 역할을 하는데요. 두피 모낭에는 자살 인자로 작용해 탈모를 유발하지만 눈썹, 코, 귀 주변의 모낭에는 성장 촉진 인자로 작용하여 털을 굵고 길게 자라게 합니다. 동일한 호르몬이 신체 부위에 따라 정반대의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모발 성장 주기 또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몸의 털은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를 거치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주기의 변화가 생겨 눈썹, 코털이 다른 털보다 더 긴 성장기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남성 호르몬의 변화와 모낭의 민감도 차이, 그리고 모발 성장 주기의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나이 들수록 눈썹, 코털이 더욱 도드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노화는 참 신비롭고 복잡한 현상입니다.